공회전 상태에서 천사백육십 씨씨 정도 소요하고 있습니다. 현재. 그러면 드라이브와 에어컨 상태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에어컨과 드라이브를 사용했을 때 두 개 다 연료 사용량 정량에 영향을 미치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시간당 연료 사용량은 이천삼백 씨씨, 컴프레셔가 돌아갈 때는 기름량이 많았는데 현재는 환풍기만 돌아가고 있고 다시 컴프레셔가 돌아감으로 해서 연료 사용량이 정량됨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여름철은 외기온도가 높기 때문에 컴프레셔 돌아가는 시간이 더 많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일 분당 연료 사용량은 사십 씨씨 정도 소요되었으며 시간당 연료 사용량을 보게 되면 이천이백 씨씨, 또 이렇게 이 시간을 좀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 이천이백팔십 씨씨 이 정도로 소요되는데, 여기에서 그래프가 높게 나오거나 낮게 나오는 것은 컴프레셔가 돌아가느냐 돌아가지 않느냐를 보여주며 실내 온도에 따라서 컴프레셔가 그 작동했다가 작동하지 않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